봄이 오면 누군가는 작은 씨앗 하나에 한 해의 마음을 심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지나며 그 마음은 햇볕 아래에서 단단해지고요. 그리고 어느새 가을입니다. 모종을 심던 봄의 설렘, 땀 흘리던 여름의 열정이 이제 한 해의 결실로 우리의 밥상에 오르게 되었네요. 그 밥상 위엔 한 해를 견뎌온 시간과 기다림, 그리고 나눔의 마음이 담겨 있죠. 오늘 우리가 맞이한 이 계절은 단지 수확의 계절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성 시민 미디어 제작단 미식화성, 오늘 진행을 맡은 국자 이진영입니다. 오늘은 화성의 한 마을에서 열린 조금 특별한 축제를 소개하려고 해요. 쌈 한 입이 공연이 되고 체험이 무대가 되는 곳, 민들레 연극마을의 쌈축제입니다. 이 축제를 직접 다녀오신 분을 모셨어요. 아이 둘과 함께 몸으로 체험하고 오신 실전형 게스트 참깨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실전 체험형 게스트 참깨 비가나입니다.
네.
우!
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지난 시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이틀간 열린 민들레 연극마을의 쌈축제를 가족이, 온 가족이 출동해서 다녀왔습니다.
아, 네, 남편분을 제가 빼먹었네요.
네네.
<laughs> 가을이라 전국에서 정말 다양한 축제들이 있잖아요. 독서의 계절이니까 책축제도 있고, 가을이니까 단풍축제도 있는데 쌈축제라뇨? <laughs> 네. 이런 축제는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어떤 축제인지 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화성시 이하리 이하 뱅꽃마을에 위치한 민들레 연극마을에서 열린 공연예술축제입니다. 메인이 바로 쌈이었어요.
아, 그래서 쌈 축제군요. 주제가 쌈이라서.
네네.
네.
줄거리가 흥부네 밥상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축제인데 줄거리가 또 있네요.
네, 간단히 소개하자면 흥부가 가장 어려운 시절에 손님을 맞이해야 되는데 먹을 게 풀과 죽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밥상을 차리면서 걱정하는데 놀부집에서 일했던 주방장이 갑자기 나타나서 난 거기서 도저히 못, 일을 못하겠다 하시면서 등장을 해요.
<laughs> 어, 네.
그러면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이제 흥부님에게 이제 대접하면서 마을 분들 모두에게 이제 하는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배우와 관객이 눈을 맞추며 소통하고 함께 쌈을 나누며 이야기하니까 한편의 연극처럼 되는 거죠.
네. 쌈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먹는 되게 소박한 음식이잖아요. 하지만 쌈은 함께 모여서 둘러앉아서 같이 싸서 먹잖아요. 그런 쌈에 담긴 정서를 무대로 옮겨와서 공연예술과 농업과 지역의 농산물을 하나로 엮은 그런 특별함이 엿보이네요. 그럼 공연 보면서 그 지역에서 수확한 식재료로 차린 그 쌈을 먹는 건가요, 직접?
네, 맞아요, 맞아요.
어.
흥부네 밥상에서 나온 쌈의 종류는 많지 않았어요. 모두 직접 기르신 채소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텃밭에서 키운 호박으로 끓인 따뜻한 호박죽도 맛있었고, 또 그 무가 있었는데 무로 또 쌈무를 마시, 만들으셨더라고요. 근데 그거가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둘째는 계속 리필 리필 소리를 질렀답니다.
아, 네. 식사하면서 공연을 보는 디너쇼? 이런 거 연상되는데요.
네네. 이게 다들 약간 공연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먹으면서 보는 공연이 아니고 쌈을 싸서 먹는 그 자체가 그게 액션이었어요.
어, 공연의 일부인 건가요?
그래서 예예예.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음.
그래서 관객과 배우가 한 무대에 있는 것처럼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열한 살 저희 첫째 <laughs> 아이는 직접 쌈을 싸서 흥부 아저씨, 놀부 아저씨, 주방장 다 한 입씩 드리고 예, 약간 배우가 돼버렸어요.
어.
<laughs>
<laughs> 정말로 참여형 무대였네요.
네네.
네. 아이들에게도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축제가 기획된 계기도 궁금해요.
아, 극중에 흥부님이 약간 강조를 하셨거든요.
네.
이천이십오 년에 경기 마을 경기 진작 사업으로 선정이 되셨대요.
아, 네. 제가 대본 보고 진작 사업이 뭔지 몰라서 <laughs> 한번 찾아봤거든요.
네.
진작 사업의 진작은 한자로 흔들어 깨우거나 움직여 활기를 되찾게 한다는 뜻이래요. 경기 침체와 인구 감소로 위축된 농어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시행하는 정책이나 활동을 의미하더라고요. 그 농촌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서 시작했나 봐요. 근데 쌈축제 말고 다른 곳이 더 있나요?
네, 이번에 진작 사업 중에 체험 휴양 마을로 열 곳 정도가 선정이 되었는데요. 자세한 거는 경기도 농촌 체험 여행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경기도 농촌 체험여행 홈페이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네.
우리가 쌈을 싸먹는 동안 지역이 되살아난다. 이런 아주 실용적인 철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실용면에서는 또 두 번씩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씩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점심, 저녁 이렇게 두 타임으로 진행하시면서 일 부는 열한 시에서 세 시에서 운영했고 공연을 보며 점심을 먹고 또 체험하고, 그 반대로 이 부는 이제 두 시에서 여섯 시 정도에 진행을 하셨는데 이제 농촌 체험하시고 나서 저녁 식사 먹는 요렇게 방식이었는데 저는 일 부로 갔었어요.
아, lunch time, dinner time 요렇게 나눠져 있는 거네요.
음. 네, 네.
네. 한 번 가서 두 끼는 못 먹는 거예요?
아, 두 번 지불?
아, 아, 네. 아, 이게 미리 예약을 하고 금액을 지불하고 가는 거군요.
네네. 아, 네. 예약을 꼭 하셔야 돼요.
네.
예약을 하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차 없이 오시는 분은 화성시 시티투어를 예약하고 이만 이천 원 정도 결제를 하고 오시고, 저는 이제 자차를 이용할 예정이어가지고 네이버 예약으로 이만 원에 예매를 했어요. 가족이랑 함께 오시면 가족 할인권이 있으니까 네이버가 조금 더 저렴했어요.
아, 시티 투어는 그 차량 지원을 해주니까 가격이 약간 조금 차이가 있네요.
아, 네네. 네네. 그, 그래도 엄청 싼 거죠.
네.
네, 네, 네.
그쵸. 네. 거기에 그 식사값 포함된 거 맞죠?
네, 맞아, 맞아.
아, 네. <laughs>
<laughs> 네, 저희는 사 인 가족이라서 육만 원에 예약을 해가지고 흥분의 밥상 연극도 보고 농촌 체험에다가 햅쌀 이 인분 쌀도 받았어요.
어머, 쌀까지?
네네네.
식사, 공연, 농촌 체험, 햅쌀까지 정말 가성비 좋은 축제였네요.
네네. 네네. 그 이 인분 쌀이 그냥 또 쌀이 아니더라고요.
그럼 무슨 쌀이죠?
화성시 수양, 수향미. 아, 제가 좀 흥분했습니다.
아, 네. <laughs>
수향미. 어, 너무 맛있었어요.
맞아요.
네.
수향미 약간 비싼 편인데.
네네. 누룽지 맛 나가지고 너무 고소하면서도 맛있어가지고, 네.
네. 맛있죠.
얼른 받아갔죠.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걸 받기 전에 쌀은 이제 체험을 하고 나면 엽전 같은 걸 주셨어요. 이게 체험을 꼭 하고 오라고 노동의 결과처럼 <laughs> 하나를 이렇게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감동이 아니라 뭔가 땀을 좀 흘리고 와라.
음.
약간 노동을 하고 와라. 이런 현실감 포인트가 좀 있었답니다.
네, 약간 그 품삯을 받은 느낌이네요.
아, 아, 네네네. 그랬어요. 약간 이것도 체험인 것 같았어요.
네.
<laughs>
어, 재밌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체험이 있었는지 체험 내용도 들려주세요.
네, 체험은 도리깨로, 도리깨 아시나요?
도리깨 그 바닥에 대고 치는, 네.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처음 봤거든요. 뭐 책에서 많이 봤지 처음 봤는데 약간 이제는 만들어서 현대품으로 바뀐 거였는데 이제 도리깨로 탈곡해 보는 거랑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있었고 김치 담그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사전 예약이었고 유료 체험이라서 제가 좀 못했어요.
네. 네. 어. 아, 하기 싫으셨던 건 아닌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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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예약할 때 고추 피클이어가지고, 아, 잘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네네.
<laughs> 아, 네.
그냥 안 했어요.
김치, 네. <laughs>
그래서 도리깨로 탈곡해보기는 도리깨를 들고 곡식을 이제 내리치잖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어렵다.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 요령도 필요한 것 같았거든요. 어른들도 되게 힘들어했어요. 근데 애들은 벌레가 나온다고 막 무섭다고 막 소리 지르면서도 뭐 다 안 하겠다는 소리 안 하고 <laughs> 막 웃으면서 도리깨를 막 돌리고 저희 첫째가 너무 좋아했어요. 뭔가 스트레스를 거기다 풀어야겠다는 식으로 진짜 하나 사줘야 되나 이 정도까지 생각했다니까요.
어. <laughs> 애들은 그런 거 좋아하죠.
아, 옛날에 태어났어야 <laughs> 되나 봐요.
내리치는 거. <laughs> 그 모습이 조금 상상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아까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게 <laughs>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거든요.
물붓기. 네.
그건 대체 어떤 체험인가요?
아, 이게 정말 생소했는데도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나요?
네네네. 이게 그 말대로 길 끝에다가 밑 빠진 독을 뒀어요.
네.
그래서 머리에 물동이를 들고 독에다가 물을 붓는데 이걸 또 게임식으로 만드셔가지고 두 팀이 나와서 누가 먼저 물을 채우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아이들 진짜 좋아했겠어요.
네네. 이게 밑 빠진 독 왜 이걸 하냐 했는데도 너무 재밌었어요.
네. 물이 채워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살짝 막아줄 수는 있나요?
네. 처음에 이걸 세 번을 연습을 했어요. 양동이를 머리에 이 체험하는 자체가 잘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애들이 너무 잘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약간 감을 잡아라 해서 한 세 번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부터 막는 거를 아빠를 시켰어요.
네.
<laughs> 네, 네네.
아, 아빠가 막아줘야 되는군요.
독을 막는 거 아빠 몫이었고 물을 붓는 건 이제 아들의 역할, 뭐 아이들의 역할이었죠.
네.
그래서 아빠와 아이가 한 팀이 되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저는 전날에 이제 비가 와서 땅바닥을 질퍽질퍽한데 거기다가 물은 떨어지고 옷은 베리고 아우 oh my god을 외쳤어요.
네. <laughs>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플러스 지능놀이.
솔직히. <laughs> 뭐 나중에는 포기하고 막 응원하다가 이제 네 살짜리도 자기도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어.
이 친구는 이제 너무 작으니까 그냥 혼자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양동이를 들고 하는데 제법 잘하는 거예요.
어머나.
에휴, 힘이 이렇게 센 줄 제가 몰랐답니다. <laughs>
네. 집에서 일 좀 시켜도 되겠어요.
아, 근데 그때는 힘들다고.
<laughs> 진짜 재밌었을 것 같네요.
아하하하하. 여벌 옷이나 장화 같은 거 좀 챙겨가면 어떨까 했었어요.
네. 아무래도 어린아이들은 옷 버리는 일 많으니까 챙겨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물동이를 머리에 이는 체험도 정말 특별했을 것 같아요.
어.
색다른 경험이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노동비로 엽전을 <laughs> 주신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 엽전을 받아서 놀부 방앗간에 가서 쌀을 받으러 가면 돼요.
네. 놀부가 방앗간을 문을 열어줬나요?
네, 이번에 인심을 좀 쓰셨어요.
네, 곳간이, 놀부 곳간이 열렸군요.
<laughs> 네네네. 그게 놀부가 또 둘째가 너무 귀엽다고 더 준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둘째가 손으로 다섯 이렇게 오를 말했더니 다섯 알을 더 받아왔다고.
쌀 다섯 알이요?
<laughs> 네, 다섯 알을 받아.
<laughs> 다섯 돌?
<laughs>
놀부라서 그런가 봐요. 예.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laughs>
놀부가 참 소박하네요. 그런데 이번 쌈 축제가 또 이에스지를 실천해서 더 특별한 축제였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축제라서 일회용을 쓰실 줄 알았는데 그릇이 너무 예뻤었거든요. 식사에 사용되는 식기 자체를 일회용이 아니라 일반 다회 용기로 쓰시고 그거를 화성의 그릇 도서관에서 빌렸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릇 도서관이요? <laughs> 네.
이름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릇 도서관?
예, 책 빌리는 거, 책 대출하고 반납하고 이런 것처럼 그릇을 대출하고 반납하는 곳인가 봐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봉담에 위치한 페어라이프 센터에서 그릇 도서관이 있대요. 이름 그대로 그릇을 빌려 쓰는 도서관이래요. 자주 쓰지 않는 뭐 손님용 그릇이나 피크닉 도구 이런 것도 있고 심지어 소형 가전까지 빌릴 수 있어가지고 공유형 생활 문화 플랫폼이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어, 네. 손님 오셨을 때 굉장히 유용하겠어요.
네네.
네. 요즘에는 식구들이 적으니까 식기도 조금씩만 가지고 있는데, 어, 물론 집에서 음식을 해야 되는 거겠지만, <laughs> 네.
네네. 맞아요. <laughs> 네네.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개인이나 단체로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개인은 일회성 뭐 비용을 내시거나 아니면 연회비 한 만 원 정도 내시면은 일 년 동안 한 다섯 번을 사용을 할 수 있대요. 근데 조금 불편한 거는 직접 가셔서 하셔야지 된대요.
아. 네. 배송이 되는 건 아니고 직접 가서 받아오고 반납해야 한다 이거군요.
네, 아니고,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환경도 지키고 특별한 날에 예쁜 식기 덕분에 더 특별한 하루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네.
특히 저 와플기랑 착즙기, <laughs> 착즙기 샀다가 한 다섯 번 정도 쓰고 못 썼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유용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이번 쌈 축제에 참가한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어떠셨어요?
아, 삼축제는 규모는 크진 않았어요. 근데 저는 대형 축제 막 사람들 너무 많고 너무 복잡하고 이런 것보다 작은 축제에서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더 특별했던 것 같고 그래서 기억이 오래오래 남을 것 같아요.
밑빠진 독에 물을 언제 부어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작은 마을에서 열린 축제라서 더 그렇게 느끼셨나 봐요.
오늘 참깨님 이야기 듣다 보니까요. 이 가을은 단순한 수확의 계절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 같아요.
쌈축제처럼.
네, 맞아요.
<laughs> 쌈 하나 싸서 건네는 것도 결국 같이 먹자는 거잖아요. 같이 먹고 웃는 그 순간이 제일 따뜻한 것 같아요.
쌈축제 현장도 그랬을 것 같아요. 특별한 음식이 아니라 다 같이 둘러앉아서 밥을 나누는 풍경. 그게 진짜 가을의 밥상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누가 멋진 상을 차린 건 아닌데 같이 먹으니까 다 맛있더라고요.
네.
다음에는 제가 쌈 하나 싸드릴까요? <laughs> 아!
아, 그 약속 꼭 지켜주세요.
<laughs>
네. 아이들 데리고 밥 먹으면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을 때 많잖아요. 정작 엄마 밥은 못 챙길 때도 많죠. 타작도 하고 밑빠진 독에 물도 붓고 정말 애쓰셨습니다. 오늘 이야기 감사했어요.
오늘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청취자분도 따뜻한 밥 한 끼 꼭 챙겨 드세요. 지금까지 참깨 비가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laughs> 오늘 민들레 연극마을 쌈축제 이야기 참깨님 덕분에 풍성하게 채워졌네요. 감사합니다. 옛날에요. 배고픈 한 사람이 먹을 것을 훔쳐 달아나다 절벽 아래로 떨어졌대요. 낯선 마을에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눈앞에 밥상이 차려져 있더랍니다. 그 사람이 집 주인에게 나는 돈이 없어요. 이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했더니 우리 마을에는 돈도 시장도 없습니다. 누구나 서로의 것을 나누면서 산답니다. 이 끼니는 여기서 드시고 다음 끼니는 저쪽 집에 가서 드세요. 하더랍니다. 길 잃고 배고팠던 나그네는 그렇게 그곳에서 따뜻한 밥을 얻어먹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와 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마을을 찾아 나섰지만 아무리 찾아도 다시는 그곳으로 가는 길을 발견하지 못했죠. 그 마을에는 집집마다 과실나무가 자라고 있었고 그중 하나가 바로 복숭아나무였답니다. 그 이야기가 훗날 우리가 알고 있는 무릉도원 이야기가 되었대요. 민들레 연극마을의 쌈축제에서 흥부 아저씨가 들려주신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번 축제도 그런 무릉도원의 한 자락 같았어요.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나누고 함께여서 더 따뜻했던 하루. 쌈 한 장에 담긴 정성과 웃음이 오늘도 누군가의 하루를 조용히 채워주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에도 그런 따뜻한 밥 한 끼, 그리고 함께 웃을 사람이 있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저는 미식화성의 국자 이진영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